한번 물어봐야 되겠다라는 썰이 있는데 KBS에 정말 그 말욕심 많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.
음, 그래 그래. 어. 어.
여자 아나운서가 얘기하면 발을 밟는다든지 아니면 꼬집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말을 못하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옆에 있던 아나운서들이 한 달 하고 울고 그만하고 전 그만할래 하면서 다 했는데 이금희 언니가 딱 그날 딱 온 거야.
울고. 음.
와서 했는데 발을 밟았대.
음.
근데 이금희 언니가 아무렇지 않게 아 그럼 다음 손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그래서 그분이 발을 더 세게 이렇게 밟았대. 했더니 아 어떻게 무슨 사연이 있어서 그러신 거예요?
어. 어.
표정 변화가 없었대.
어.
열받아가지고 꼬집은 거야, 허벅지를 옆에서.
어.
이금희 언니가 아 그러셨군요. 그래서 웃으셨다는 거야. 허벅지에 멍든 적이 있습니까?
자, 사건의 진실은 무엇입니까?
없습니까?
진행 욕심이 많으셨던 선배가 계시긴 했어요. 근데 그분이 발을 밟거나 꼬집진 않으셨고 발을 툭툭 차셨어요.
네네.
<laughs> 이렇게 테이블 아래는 안 보이잖아요.
아. 아, 말을 못하게. 또 우리 같은 애들이 엠에스를 쳤구나.
발로. 어.
<laughs>